자, 시청자 여러분, 아, 저는 또 이 지나다가 아, 보니까 그 산업전사 위령탑이 있어서 여기 잠시 들려서 어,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곳은 그, 그 우리나라 천구백오십 년도에서 팔십 년대까지 대한민국 산업발전의 아, 유일한 에너지원인 석탄 생산을 위하여 안전시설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열악한 어, 석탄을 캐는 채탄 현장에서 정부의 석탄 증산 정책인 생산 목표량 달성을 위하여 헌신하다 순직한 산업전사들의 위패를 안치고, 안치하고 있는 추모공원이라고 이렇게 그, 자, 나와 있습니다. 저, 자, 잠시, 아, 여기, 아, 산업전사들의 그 위령탑이, 아, 모셔져 있는 계단을 타고, 아, 저 위에 한번 위로 올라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그 산업전사들이 있는 곳을 이렇게 그 위령탑을 와 보니까, 아, 제 자신이 어, 굉장히 그, 어, 엄숙한, 어, 그런 그 지금 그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만은, 자, 우리나라의 그 석탄 산업에 한때 그 이바지하던 우리 그 산업 역군들, 그리고 산업, 아, 국가에 이바지하던, 국가에 일조를 하던, 아, 공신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저는, 어, 엄숙한 마음으로, 자, 이 산업전사들이, 어, 산업전사들의 위패를 모셔놓은, 어, 산업전사의, 아, 위령탑을 지금 이렇게 한번, 아, 방문해 보고 있습니다만, 자, 여기 오니까 자, 마음이, 마음가짐이 아, 정말 아, 엄숙해지면서 아, 우리가 어, 석탄을 지금도 많이들 그, 아, 떼고 있습니다만은 주 원료로 아, 떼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 산업전사들의 아, 고마움을 자, 우리는 분명히 어, 알고 생각해야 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래서 지금 한번 이렇게 어, 지금 탐방을 하는데, 자, 위패를 모셔놓은 아주 주변 경관은 굉장히 아주 그 뛰어났습니다. 뛰어나고 산세도 수려하고 아, 정말 깨끗함이 아, 묻어나는 이런 곳에 아, 위패가 모셔져 있다는 것이 아, 정말 대단히 그, 아, 좋다고 아, 봅니다, 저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아, 살펴보고 있습니다만은 아, 정말 경관이 아름답고 아주 그 좋습니다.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아, 이 위령탑, 아, 이렇게 산업전사자들의 위패를 아, 모셔놓은 위령탑. 아, 여기는 안에는 이제 위패 안치소도 있고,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 문이 잠겨서 안에까지 들여다 보지는 아, 못하고, 또 들여다 본다고 한들 뭐 큰 어떤 그런 아, 저거 뭐 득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아, 한 바퀴 이렇게 그, 아, 둘러 보고 있는데, 옆에는 또 어, 아, 이건 뭐 절간 같은데 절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아, 여기서 한 바퀴 아, 멀리 보이는, 아, 이 그 위패를 모셔놓은 위령탑에서 멀리 보이는, 아, 이 배경도 한 폭의 그림처럼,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주위를 깔끔하게 아주 이렇게 정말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또 옆에는, 아, 이거 절은 아닌 것 같고요. 아, 여기는, 아, 무엇을 모셔둔 곳인지, 자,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아, 여기도 아주, 아, 공기도 좋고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도, 여기도 대단히 깔끔하게 이렇게 아주 관리, 공원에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지 아주 정말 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여기는, 음, 아, 이거는, 아, 여기는 그것도 진폐제 순직자 위령비라 해가지고, 아, 이렇게, 아, 나와 있습니다만은, 자, 아, 여기는 뭐, 제가 지금 그, 아, 여기 앞에 가까이 와서 지금 이렇게, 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은, 자, 저기는 위패 안치소고요. 자, 여기는, 아, 저쪽은 쉽게 얘기하면 산업전사 일하다가, 어, 부상을 당해서 죽으신 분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쪽도 역시 그, 어, 진폐라 하면, 어, 광산에서 일하다 보면 그 탄가루가 폐 속에 쌓여서 폐가 굳어가, 굳어가면서, 아, 순직한, 아, 그런 분들이 모셔져 있는 위령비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진폐라고 합니다. 진폐라고 하는데, 아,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아, 여러분들이 그 광산 생활을 하신 분들은 뭐 잘 그 익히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몰라요. 아직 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고, 우리 그 일상생활 하는데 아, 도움이 되, 어, 되시던 분들이 참 많이 그 순직들도 하고 어, 어떻게 되는 내용인지 그걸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예. 자, 여기는 아, 위령각입니다. 위령각. 아, 위령탑이 있고 위령각이 있고, 위령탑은 아까 그거 찍었습니다만, 자, 뭐 저쪽에는 어, 더 이상 아, 뭐 들어갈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세가 수려하고 경관이 뛰어난, 자, 이 그 산업전사들의 위령, 음, 위패를 모셔놓은 위령탑을 아, 여러분들과 함께 탐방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어, 지금까지 어떠셨습니까? 자, 이곳 어, 광산 생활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분들, 부모들이, 아, 부모님들이 여러분들한테도 어, 많으실 걸로 압니다만, 우리는 그 고마움을 아, 잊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은 아, 여기에서 어, 영상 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